여기 김포 시민이 원하시는 대로 김포가 서울이 될 수 있습니다.
김포가 서울에 편입되면 김포시 전역에 서울 시민의 세금으로 공공자전거 따릉이 거치대를 설치한 데만 해도 상당한 세금이 들어갈 것입니다.
서울 편입도 경기 분도도 해당 주민의 뜻을 존중해서 모두 적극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의 메가서울 그리고 경기북도 분도 동시 추진 입장으로 정책 자체가 모순점에 도달한 지금 여당이 무책임하게 메가서울 프로젝트를 추진하는 것은 매우 부적절합니다. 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개혁신당 당대표 이준석입니다. 미국에서는 낙오학생방지법 엔씨엘비, 학생성취법 이에스에스에이 등이 부시 행정부와 오바마 행정부 등에서 시도된 바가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제안하는 제도 또한 어느 학생도 공교육에 있어서 뒤처지지 않도록 하기 위한 매우 적극적인 공교육 강화 방안입니다. 수포자, 즉 수학 포기자 방지를 위한 수학교육 국가 책임제를 지난해 십이월 윤석열 정부는 이천이십팔 년 수능부터 기하와 미적분 이를 제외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것은 에이아이와 우주산업 등 첨단 산업에 있어가지고 꼭 필요한 기초 역량입니다. 수포자가 대포자, 대학 포기자가 되고, 대포자가 취포자가 되고, 취업 포기자가 되고, 취포자가 꿈포자, 꿈 포기자가 되는 이 비극적 연쇄 사슬을 국가가 책임지고 끊어야 합니다. 선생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예, 예.
<laughs> 아니,
대표님, 저 제안 드릴 게 하나 있어서 장애인 권리 정책 페스티벌을 좀 제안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음. 아니 이거는 저희가 이, 이견이 있는 내용이 아니라 이게 이견이 있는 내용이잖아요.
아, 예. 그리고 예, 주셔서.
이거는 저희, 하, 저희 다 똑같은 얘기 하잖아요. 아니 갑자기 찾아왔으니까 갑자기 응대해야죠 또 이게.
아, 그렇군요. 우리 갑자기 반갑습니다.
뭐, 예.
아까
아이고, 여기 윤석열 정부 겪어보니까 어떻습니까?
뭐랄까요? 뭐 역행, 뭐.
이렇게.
차라리 이준석이 낫지 않아요?
뭐 비교, 상대적 비교를 하면 그럴 수 있겠죠.
그러니까 상대적 비교하면 이준석이 대표할 때가 훨씬 편하잖아요.
그런데 아, 근데 대표할 때 책임을 못 지셨잖아요.
예?
대표할 때 당대표로서 정확하게 좀 책임을 졌으면.
그게 이제 그 그때 인수위원장이 또 재밌는 분이라서 그 한 거죠.
아, 그러셨구나.
안철수입니다.
예.
<laughs> 좀 대표님하고 이야기하니까 그래도, 그래도 이제 알려지더라고요.
음, 그러죠. 네.
그죠?
그러니까 전장에는 저한테 홍보비를 주셔야 된다니까.
근데 홍보비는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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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리적이잖아요, 우리가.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홍보비.
커피 한 커피 한 세 잔 사셔야 돼 앞으로. <laughs> 박 대표님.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홍보비도 드리고, 어, 저희는 또 하나는 이제 또 저희를 이제 이
또 말이 이상하게 나가겠다. 커피 세 잔 사라고 했는데.
커피 세잔 요구 막 이래.
비문명이라고 이야기하신 부분도 좀 사과도 좀 해주시면 비문, 비문, 비문명으로 생겼습니까?
예. 어떤 거? 아니 아니 사람이 비문명이 아니라 사람이 비문명이 아니라 그 시위 그렇게 하시는 게 비문명적이다.
저희가 전장연이? 예.
아쉽게 생각합니다만 어, 본인의 어, 확고한 결정이기 때문에 제가 존중하기로 했고요. 어, 그 지금 저, 그 주말 정도에 저한테 그 말씀을 하면서 취지를 설명하셔서.
어제 그 김병주 의원 사퇴, 아, 사퇴가 아니라 불출마 선언했잖아요.
예. 예.
일각에서는 용산 요구 받아들인 게 아니냐 이런 비판도 나오고 있어서.
제 눈에는 초록은 동생이라고, 동, 동색이라고 어, 초록색과 녹색이 서로 차이점을 드러낸다고 계속 싸우고 있는데 어, 별다른 의미를 찾지 못하겠습니다. 저는 약속 대련이라고 지칭한 그 갈등을 통해서 무엇이 바뀌었는지를 묻고 싶습니다. 영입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지금 예.
전에 아, 양향자 원내대표께서 라디오에서 김병주 의원을 모시고 싶다.
예, 예. 예, 예. 어, 모시고 싶다라는 이야기가 결국 함께하고 싶다라는 얘기가 비슷하게 좀 들립니다. 제안하셨다고 하는 그런 내용을 보게 되었는데, 어, 아마 개혁신당이 늘상 어떤 공천제도나 아주, 어, 일치성이 높은 그런 생각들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용을 바탕으로 뭐 대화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어, 의원님 계셨네. <laughs>